세 조건 PQR의 진리집합을 large P, large Q, large R을 하자라고 하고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래. 자, P하고 Q의 포함관계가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래. P가 충분히 가졌으니까 나눠주는 거죠. 이게 참이란 뜻이고, 그 다음에 not Q이면 not Q는 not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 Not Q랑 not R은 not Q가 필요 조건이야. Not Q가 필요하니까 화살을 받겠죠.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다시 적어보니까 P이면 Q이다. 요게 참이란 말은 무슨 말이야? 진리집합들 간의 포함관계가 이렇게 된다는 뜻이지. 화살표 쪽으로 입이 벌어진다는 뜻이고, 요놈 또한 마찬가지로 Q 여집합, not Q는 Q 여집합, 진리집합이 large R의 여집합이 되겠죠. 포함관계가 화살표 쪽으로 입이 벌어지겠네. 자, 요놈은 동시 변형이죠. 그럼 각각에다 여집합 취해주면 Q, R이 되고 다시 포함관계 바뀌지. 요까지 관계 따라오겠죠? 다음을 켜준 거고, 결과론적으로 말해서 PQR은 다음과 같은 관계를 가지고 있지. P하고 Q하고 R의 관계는 P가 Q에 포함되고요. Q가 또다시 R에 포함되는 그런 형태를 만족하는 겁니다. 따라서 벤 다이어그램 가지고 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는 뜻이네. 이렇게. 그렇지? 이게 P고 Q고 R 요렇게 되는 형태라는 뜻이지. 이렇게. 따라서 기역에 P 차집합 Q입니다. P에서 Q를 빼고 남아있는 거는 한 개도 없죠. 공집합이 되는 게 맞습니다. 자, 요거랑 똑같은 동시변형이지. 요거랑 집합이 같죠. 요 놈이랑 요 놈 똑같은 말입니다. 차집합이 공집합이라는 것은 뒤에 게 크다는 뜻이야. 맞죠? 그렇게. 두 번째, R하고 P의 포함관계는 틀렸습니다. R이 포함관계가 P가 R에 포함되어야 되는데 반대가 됐죠. 니은 틀렸고요. 이것은 이렇게 좀 변형해보자. 여집합이 우리가 좀 힘드니까. 요 놈을 요렇게 줄까? P 여집합에 자, 오른쪽 식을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 가지고 이렇게 고칠 수 있겠죠. Q와 벤 다이어그램 아니고 드모르간 법칙. 드모르간 법칙에서 이게 뒤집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 관계 요거 알고 있잖아 우리가. 그렇지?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고, 요 상태에서 여집합이 별로 마음에 안 드니까 각각의 여집합을 취하면 P가 되고 요 놈은 Q와 R의 합집합이 되고 포함관계가 다시 뒤바뀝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참이니라고 물어봤는데 Q와 R의 합집합은 Q와 R의 합집합은 R이 되는 것이고, 맞지? 요 놈은 R이죠. R이 P에 포함되는 게 틀렸잖아. 니는 틀리는 거 확인했죠? 이것도 틀렸습니다. 답은 기역만 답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